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선물 나스닥 종목으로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하고 파란 색깔 띠가 보이는데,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매도하는 시점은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매도 가격이 571이라고 할 때 손절매를 20포인트를 설정하면은 8일, 9일이 손절가가 되죠. 그러면 매도를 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락을 해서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단타 수익은 얼마가 적절하냐면 71에서 40포인트를 내려가면은 100만원 수익이 됩니다. 7일에서 6일, 5일, 4일, 3일까지 내려가면 단타 수익이 나오는 거죠. 여기에서 단타 40호 100만원 수익을 확정하고 나서 추세 포지션은 단타 청산하고 나서 왜 파란 띠가 쭉 내려가다가 올라올 때 청산하면 됩니다. 아래쪽에서 더 좋은 가격에 청산하고 매수해서 올라가는 변곡점 수익도 낼 수 있지만 유튜브에는 공개하고 있지 않은 방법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가 단타보다 조금 더 나와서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단타가 100만원이고 추세가 200만원 수익이니까 총 300만원 수익이 되는 건데, 이렇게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기법을 이용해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추세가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내기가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소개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가셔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로그인을 할 수가 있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면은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요 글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눌러서 보시면은 이렇게 한 달 동안 1억 원 넘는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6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제가 공부하실 수 있게 제가 증권사 계좌를 이렇게 통째로 다 올려놓은 것도 보실 수가 있는데, 한두 달 정도 해가지고 1억 4천만 원 수익을 낸 거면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죠.
일자별 수익을 이렇게 얼마씩 났는지 보면은 900만원도 벌고 600만원도 벌고 추세 많을 때는 2천만원도 벌고 1000만원, 1000만원, 500만원 이렇게 해서 하루에 500만원, 1000만원씩 거의 매일매일 수익을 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는 매매 방법을 가지고 증권사에서 가끔 실전 투자대회에 이렇게 주최를 하는데 매년 입상을 하고 있고 1등을 10번을 넘게 했는데 그만큼 수익성, 안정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만든 이 시스템 차트를 공부해가지고 한 달에 한 300, 500만원 정도 수익 내기 취미로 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제대로 진지하게 공부해서 월 5천 1억 이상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문자 하시면 공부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